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에 들어서 용인과 평택, 사, 평택의 삼성 반도체, 또 용인시 처인구 이동읍과 남사읍의 세계 최대 규모의 삼성 반도체, 그리고 지금 활발히 토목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용인시 그 처인구 원삼면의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어, 저도 누차례 어, 유튜브를 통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만은 또 뭐 언론이나 티비에서 엄청나게 방송이 나왔는데, 안성시라는 안성맞춤은 반도체하고 그렇게 특별한 그 보도라든지 기사가 나온 게 없었는데, 오늘, 오늘 바로 오늘입니다. 어, 속보로서 지금 전해드리는데, 안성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특화단지가 드디어 지정됐다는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어, 안성 관계자들이 어, 소부장 뭐 동신산업단지에 어, 된다, 뭐 될 것이다, 뭐 여러 가지 그런 포럼 같은 세미나를 거쳐서 이 얘기를 많이 했지만은 드디어 오늘 지정이 됐다는 내용을 반가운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안성이라는 데가 반도체 거점 도시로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하면서 여기 어, 안성시 당찬 여성이라고는 김보라 시장이 유치 확정이라는 그러한 그 환영 그 사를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을 사진으로 캡처를 해보았습니다. 이제 안성은 어, 반도체 거점 도시로 한 단계 도약할 건데, 어, 첨단 전략산업 및 소부장 특화 단지에 용인, 평택, 안성 등 다섯 개 단지가 오늘 지정이 됐습니다. 자, 여기에는 안성시 김학용 국회의원도 어, 상당히 노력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도에, 경기도는 소부장 특화단지 반도체 분야 공모, 여지껏은 이제 공모를 해가지고 공식적인 그런 합격자 발표라고 할까요? 어, 공식적인 지정 발표는 안 했었는데 오늘 어, 반도체 분야 공모 한 개 단지 지정을 안성의 동신 일반 산업단지를 지정을 했다는 그러한 반가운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동신 일반산업단지는 이십 킬로미터 이내에 삼성전자 평택사업장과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위치해 있으면서 삼십 킬로미터 권역에는 삼성전자 화성 기흥사업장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사십 킬로미터 권역에는 판교 팹리스 밸리까지 접근이 매우 용이한 것이 바로 안성맞춤의 안성입니다. 계획대로라면 동신산단에서 생산한 소재 부품이 인근의 반도체 생산시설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그 김보라 안성시장이 안성시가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 선정 그러한 쾌거를 이루면서 반드시 안성시가 그 반도체 허브도시 첫걸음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는 김보라 시장의 적극적인 행정 속에서 티에프팀을 구성하고 국회 토론회, 포럼 등을 유치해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안성시가 오늘 통, 산업통상자원부의 발표에 따라서 반도체 분야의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특화단지로 최종 선정되는 쾌거를 달성했다고 밝혔는데, 김보라 시, 김보라 시장 주재로 언론 브리핑을 열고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 유치 과정과 추진 전략, 앞으로의 향후 파급 효과 등을 상세히 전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소재부품 장비 산업법에 따라서 지난 삼월 이십이일부터 전국에 있는 지자체를 대상으로 해서 소부장 산업의 경쟁력과 공급의 안정성 강화를 위해서 반도체, 이차 전지, 미래차 등 각종 분야에 대해 공모를 실시를 했는데, 안성시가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로 오늘 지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안성시 김보라 그 여성시장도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가 적격지가 바로 안성맞춤이 어디냐? 바로 안성이라고 이렇게 지금 피티로 브리핑하고 있는 모습의 사진도 보고 계십니다. 음. 이에 시는 반도체 분야에 경쟁 있는 사십여 개의 소부장 기업 및 구천억 원의 투자 유치와 반도체 인력양성센터 구축 등의 사업계획을 수립하며 산업통상자원부에 공모를 신청을 했는데 오늘 드디어 지정이 됐다는 바로 그 반가운 소식이 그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속보로서 전해드립니다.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로 선정된 바로 여기가 동신 일반 산업단지는 보개면 동신리 일원에 백오십칠만 평방미터 한 사십팔만 평 정도 되고요. 어, 동, 그 안성시에서는 가장 큰 산업단지라고 되겠습니다. 음, 총 사업비 육천칠백억 원이 투입되며 오는 이천이십육 년 착공 뒤에 이천삼십 년 이내 목표로 준공될 예정인데 아마 조금 속도가 빨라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 사진은 바로 동신 일반 산업단지의 토지 이용 계획도가 되겠습니다. 음. 특히 선정지는 K반도체 벨트의 중심지에 위치한 입지 여건을 비롯해서 우수한 교통 여건으로 광역 접근이 가능하고 경쟁력 있는 산업단지 조성 원가, 지역대학 반도체 학과와 연계한 인재 공급의 강점을 지니고 있으면서 용인 남사 반도체 국가산단 및 평택 고덕산단과 인접해서 반도체 산업의 집적화와 소부장 기업 간의 상생협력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안성시청의 사진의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그동안 안성시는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 유치를 위해서 김보라 시장의 적극 행정을 기반으로 민선 팔 기 일 호 공약인 반도체 클러스터 편입, 반도체 산업 육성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어, 지난해 구월 시장을 단장으로 한 전략기획 담당관, 일자리 경제과, 도시개발과 등 세 개의 부서를 중심으로 해서 반도체 유치 전략 티에프팀을 구성을 하면서 반도체 소부장 분야 산단 조성, 인력 양, 양성 등 세부적인 추진 전략을 수립을 했습니다. 안성시는 이런 것 말고도 또 각종 산업단지 백만 평을 확보하면서 이제 안성은 어, 미성숙지, 미개발지가 많은 안성맞춤의 안성이 아니라 이런 산업단지로 인해서 더욱더 도약할 수 있는 안성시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안성시 관계자는 소부장 특화단지 지정으로 오늘 이제 지정됐죠. 산업기반 시설 및 공동연구개발 인프라의 설치와 운영, 소부장 그 분야 공동기술개발 사업 및 전문 기술 인력을 양성을 하면서 환경, 노동, 관련 규제 특례 등 다양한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됐다고 하면서 단지 조성으로 일만 육천여 명의 고용효과와 구천구백억 원의 부가가치, 이조 사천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가 발생하고 안성시가 평택, 용인, 이천, 천안을 잇는 반도체 산업 value chain의 중심지로 발돋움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자, 안성시 그 지도가 나와 있는데 가운데에 바로 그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가 안성을 이렇게 뚫고 나가면서 여기에 네 개의 인터체인지가 생기는데 가장 큰 인터체인지인 요쪽에 안성맞춤 아이씨죠. 안성맞춤 아이씨가 생기는데 여기가 바로 동신 일반 산업단지. 오늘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로 지정된 데가 바로 지금 저기 네모칸에 나와 있는 여기가 되겠습니다. 김보라 시장은 어, 안성은 미래 첨단 전략산업을 이끌면서 반도체 허브 도시로 도약하는 첫걸음을 시작했다고 하면서 반도체 산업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서 할 일이 많은 만큼 기업과 대학, 시민들과 협력해서 안성이 K반도체 벨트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소부장 특화단지 그를 중심으로 주거, 교육, 문화시설 등 주변 지역의 정주 여건을 개선해서 누구나 살고 싶고 누구나가 일자리가 넘치는 활력 있는 안성을 만들겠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용인시와 안성시 토지 투자만을 전문적으로 그 연구하고 있는 김형선 박사의 투자연구소에서 어, 용인시와 안성시 땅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을 대상으로 해서 각종 세미나와 그리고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상담 문의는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 음, 용인시와 안성시 토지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여기 전화번호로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아는 데까지 성심성의껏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안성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로 안성맞춤의 도시 안성이 지정이 됐다는 것을 속보로서 말씀을 드리고, 김보라 시장도 오늘 유치 확정을 했다는 이러한 보도를 통해서 앞으로 안성시가 어, 용인, 평택과 더불어서 어, 반도체 그 도시로서 도약할 수 있는 용인 안성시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